최근 방탄소년단 지민이 소속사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본사를 깜짝 방문해 팬들 사이에 화제가 됐다. 커다란 상자와 트레이드마크인 미소로 무장한 지민의 모습은 추측의 물결을 불러일으켰고 팬들은 이번 깜짝 등장의 목적에 대해 의문을 품게 됐다. 예상치 못한 방문은 팬들 사이에서 솔로 앨범 가능성부터 컬래버레이션, 프로젝트까지 다양한 추측을 불러일으켰다. 그러나 이러한 추측은 빅히트 엔터테인먼트가 소셜미디어에 떠도는 다양한 이론을 반박하는 공식 성명을 발표하면서 빠르게 잠잠해졌다. 소속사는 지민의 방문과 솔로 프로젝트, 콜라보레이션 등 음악 관련 활동과의 연관성을 전면 부인했다. 빅히트는 지민의 방문은 개인적인 것이며 음악 활동이나 프로모션과는 전혀 무관함을 강조했다. 팬들에게 근거 없는 추측을 자제해달라고 요청했고 소속사는 지민의 방문 목적을 둘러싸고 점점 커지는 추측을 잠재우기 위해 노력했다. 공식적인 설명에도 불구하고 팬들의 열의와 궁금증은 여전했다. 지지자들은 지민의 놀라움에 대해 계속 추측했고 일부 소식통은 이것이 자선활동이나 자선활동과 연결될 수 있다고 제안했습니다. 다양한 사회활동에 대한 지민의 잘 알려진 헌신을 고려할 때 그가 자선활동에 참여한다는 개념은 상황에 더욱 흥미를 더했습니다. 다만 소속사 측은 지민의 방문 목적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다고 밝혔다. 이번 결정은 향후 프로젝트에 대한 방탄소년단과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의 접근 방식을 특징짓는 가장 중요한 비밀 유지와 일치합니다. 두 기관 모두 기대감을 조성하고 계획에 대한 미스터리를 조성하기 위해 적절한 순간까지 정보를 철저히 보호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민의 갑작스러운 방문은 방탄소년단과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의 긴밀한 관계를 부각시키며 아티스트와 소속사 간의 끈끈한 유대감을 드러냈다. 루머를 해결하고 해소하기 위한 소속사의 신속한 조치는 팬층과의 명확한 소통을 유지하려는 회사의 의지를 강조합니다. 이번 공식 입장은 지민의 방문 성격에 대한 추측을 종식시키려는 의도였으나 본의 아니게 팬들의 기대감을 더하게 만들었다. 지민의 개인적인 상황에 대한 자세한 정보가 부족해 팬들은 앞으로 아티스트가 어떤 놀라움을 드러낼지 궁금해하고 간절히 기다리고 있다. 결국 지민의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본사 방문은 팬 커뮤니티 내에서 추측의 초점이 됐다. 공식 성명에도 불구하고 그의 방문 목적을 둘러싼 미스터리는 여전히 남아있어 방탄소년단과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의 발표와 함께 종종 설렘과 미스터리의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다.